새타령 해보겠습니다. 삼몰 삼진날 시작. 삼몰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오접은 변변나무나 송잎나 가지 꽃 피었다 주몽은 떨쳐 먼 산은 아망근 산은 중중기야만 층층태산이 울어 천리 시내는 청산을 돌고 이 골물이 주르르르르 저 골물이 콸콸. 한 번 더 해볼게요. 삼몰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시작. 삼몰 삼진날 연자 날아들고 오접은 변변나무나 송잎나 가지 꽃 피었다 주몽은 떨쳐 먼 산은 아망근 산은 중중기야만 층층태산이 울어 천리 시내는 정산을 돌고 이 골물이 주르르르르 저 골물이 콸콸. <clears throat> 그 다음 배워볼게요. 열에 열두 골물이 한테로 압수쳐. 열에 열두 골물이 한테로 압수. 전방자 지방자 월턱저 굽이죠. 월턱저 굽이죠. 방울이 버금저 건너 병풍 속에다 버금저 건너 병풍 속에다 빠죽과 흥광마주 때려. 빠죽과 흥광마주 때려. 빠죽과 흥광. 밑으로 제일 내려오는 음에서 히읗 발음으로 빠죽과 흥광마주 때려 시작. 빠죽과 흥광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산이 울렁거려 시작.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디 매로 가자 말. 어디 매로 가자 말. 여기 이제 팔 분 쉼표가 있잖아요. 이런 부분을 잉해거리라고 하는데 낚아채듯이 어디 어디 이런 식으로 시작. 어 아니 한번 반박을 어디 어디 시작. 어디 매로 가자 말. 안 봐도 내로구나. 안 봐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또 있나 또 있나. 네, 이 골머리 주르르 저 골머리 칼, 칼까지 했다 그랬죠? 열에 열두 골머리 한 뒤로 압수쳐. 열에 열두 골머리 한 대로 압수쳐. 천방자 지방자 월턱저 굽이죠. 지방자 월턱저 방울이 뭐 금저 건너 병풍 속에다 병풍 속에다 봐줄까 흥광마주 때려 봐줄까 흥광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디 매로 가자 말 한번 치고 어디 매로 가자 말. 그렇죠. 아마도 내로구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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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또 있나 또 있나. 그렇죠, 그렇죠. 열에 열두 골머리 한 뒤로 압수쳐. 한 뒤로 압수쳐. 천방자 지방자 월턱저 굽이죠. 지방자 월턱저 굽이죠. 방울이 뭐 금저 건너 병풍 속에다 금저 건너 병풍 속에다 마주 꽝 마주 때려 마주 꽝 마주 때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산이 울렁거려 떠나간다. 어디 매로 가자 말 한번 치고 어디 매로 가자 말. 아마도 내로구나 아마도 내로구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요런 경치가 또 있나 또 있나 또 있나. 네.